원리확인 이 번에 준비되어 있는 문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. 자, 일 번의 경우에는 여섯 시 삼십 분 빼기 두 시 이십 분이에요. 자, 몇 시에서 몇 시를 빼준 것이기 때문에 계산의 결과는 시간으로 나오겠죠. 자, 삼십 분에서 이십 분. 얘는 그냥 계산이 되죠. 그래서 여기다가 뺐을 때는 십 분입니다 라고 적어주면 되겠고요. 여섯 시에서 두 시 빼주면은 네 시가 되겠죠. 그래서 아, 둘이 걸린 시간은요, 네 시간 십 분 걸렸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 번은요. 여덟 시 오십오 분 사십 초에서 다섯 시간 이십 분 이십오 초 전 시각을 물어보는 것이기 때문에 그때의 계산 결과는 몇 시 몇 분 몇 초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줄 수가 있겠네요. 그런데 이렇게 계산을 할 때에는 실수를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선생님이 좀 바꿔서 적어볼게요. 여덟 시 오십오 분 사십 초 빼기 다섯 시간 이십 분 이십오 초. 자, 초는 초끼리, 분은 분끼리, 시는 시끼리 계산을 해주면 됩니다. 사십 초에서 이십오 초. 어, 이거 빼줄 수 있어요. 빼주면은요, 십오 초 됩니다. 받아 내리말 거 없었어요. 자, 오십오 분에서 이십 분 빼주래요. 이것도 빼줄 수 있어요. 받아 내리말 거 없이 삼십오 분 되었습니다. 여덟 시에서 다섯 시간 전이다. 뭐 이것도 계산 바로 가능하네요. 따라서 이때의 계산 결과는 세 시 삼십오 분 십오 초입니다. 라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정답을 구해줄 수 있습니다.